안녕하세요. 오늘 좀 늦었죠? 어제 저녁에 밤샘이 일하느라고 오늘 좀 늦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영어 성경으로 본문 읽어드리고 뒤이어서 관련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상숭배와 관련된 이스라엘의 진노받는 이야기는 뒤로 하고 여러 목사님들 같이 여러분이 축복받는 길로만 계속 인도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이 절 two. The earth was barren. Was no form or void. It was sandal. 아, rolling. All things covered.
were the darkness, but the sphere, spirit of God was moving over the water. The fourth day, 삼 절 three. God said, I come and light, light, light. The sun, the sign and light. Star days shining, shining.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는 태양계와 은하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그 거리를 광년으로 호칭을 하는데, 그 넓은 은하계 속에서 아주 티끌만한 아주 작은 태양계, 그 태양계 속에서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먼지만한 아주 작은 지구라는 행성이 있습니다. 그 지구에서 아주 작은 대한민국이 존재를 합니다. 그 대한민국 속에서도 반쪽, 그 속에서 도저히 찾기 힘든 곳, 지금 이 시간 저는 그 쪽방에 앉아있는 서울 하늘 밑에 한 자락의 집 서초동이라는 곳에 앉아있는 나. 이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작기가 그지없고 왜소한데 내가 감히 잘났다고 뽐내어 본들 먼지 트럭만도 못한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 넓은 우주도 한 손에 잡고 쥐락펴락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감히 잘난 척 한다면 정말 안 될 일이죠. 오늘부터는 여러분이 싫어하던 그 우상숭배 이야기는 될 수 있으면 이제 안 하고 여느 교회 목사님들 같이 축복받고 잘 살고 평화가 오는 그러한 이야기들로만 앞으로 쭉 이어나갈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쏘아 올린 다누리가 달에서 지구를 촬영한 그 놀랍고 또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도 보셨죠? 은하계와 은하계 간에는 숫자로 표시할 수 없을 만큼 그러한 광대한 거리를 수치로 나타내는 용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광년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측량을 우주 세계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빛의 속도는 일 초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돈다는 것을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죠. 그 빛의 속도로 일 년간 달리는 그 거리를 일 광년이라고 한다고 하니 우리가 사는 우주란 놀랍도록 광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작은 나를 돋보기를 아무리 큰 돋보기를 쓰고 봐도 찾기 힘든 그 작은 나, 나를 머리털 하나도 다 세고 계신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은 가히 측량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광활한 우주의 삼라만상을 그 모든 일거리를 하나님은 단 하나의 말씀으로 모두 처리하신다는 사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때에 오로지 말씀으로 우리의 장래를 예언하시고 너는 앞으로 이 같은 축복을 받을지어다. 그 누구도 그 말씀을 거역하거나 토를 달지를 못할지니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는 그 생각하심이 완전 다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또 그 하시는 말씀이 늘 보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아름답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장래와, 장래에 나갈 길, 그 축복의 길이 보시기에 좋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소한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기를 내가 보니 좋았더라, 아름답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일이 우리에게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때 과연 우리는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시고 계시니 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정해두신 성경의 말씀을 매일매일 애독하면서 그대로 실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답더라, 이렇게 칭찬의 말씀을 우리는 들음과 동시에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이 놀라운 성경 말씀의 사연을 그 누구에게 자랑하리요? 하나님이 만족하신다는데 우리가 만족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립시다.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그 첫째 되는 날에 빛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이 지구가 태양에서 불덩어리 하나가 튕겨나와서 흑암에 있고 그것이 공전과 자전을 하지 않을 때 암흑천지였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일 절에 나오신 삼 절에 나오신 말씀 가셋, 이렇게 빛에 대해서 제일 먼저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 빛이 있어서 빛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구가 돌지 않고 공전도 않고 자전도 않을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지구를 돌게 하시고 지구가 태양을 돌게 하시고 달이 지구를 돌게 하시니 이 원동력이 그 놀라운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다누리가 달나라를 갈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에너지를 쏟으면서 달나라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무슨 에너지로 지구를 달, 해 주위를 돌게 하시고 지구 자체가 자전을 하게 하시고 또 달이 지구를 돌게 하시는 그 에너지가 도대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지금 다누리에 간 그 로켓이 지구를 향해서 사진을 찍어온 그 내용을 볼 때 우리는 참으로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태양에서 불덩어리 하나를 뽑아내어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지구를 창설하시고 지구를 공전케 하시고 자전케 하시고 달을 이 지구계에 돌게 하신 그 능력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로지 말씀으로 말씀으로 제일 첫날 빛을 만드시고 어두움과 빛을 나누이시고 낮이 되고 밤이 되니 하루 첫째 날이더라. 제일 먼저 만드신 그 빛, 즉 다시 말해서 가만히 있던 이 지구 불덩어리를 하나님께서 돌리시, 그 돌리실 때에 그 육중한 무게의 지구를 무슨 힘으로 돌립니까? 돌립니까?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참으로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이 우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얼마나 과연 감사를 했습니까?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그 놀라운 축복, 응? 그 축복을 우리가 하나님께 과연 감사하는 기도를 돌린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으로 일하시는데 우리가 어찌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게을러 터지게 놀고만 있으리요? 우리도 하나님같이 일해야 됩니다. 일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 놀라운 일은 우리의 마음먹기 따라서 우리가 빈들빈들 놀면서 가난에 얽매여 살 수도 있고, 열심히 하나님의 하심과 같이 일하면서 육 일 동안 힘써 일하고 주님의 날 우린 주님 앞에 가서 저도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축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든 생명 중에서 사람같이 주님 앞에 일주일 동안 육 일 동안 일하고 이래 되는 날에 가서 예배 드리고 하는 그러한 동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만물의 영장을 삼으시고 말을 할 수 있는 특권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어떤 동물이 사람과 같이 유창하게 말을 합니까? 하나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심 같이 우리도 말로, 우리의 말로 먼저 하나님께 일차적으로 영광을 돌리고 나가서 산업전선에서 열심히 싸우며 일한다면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신 것 같이 우리 가정에도 우리 개인에게도 질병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갖가지 문제를 눈 녹이듯이 녹여주시고 우리를 일하는 자의 축복의 바늘로 하나님같이, 하나님이 일하심 같이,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심 같이 우리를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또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만사 형통하게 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